고작 오십만 원, 백만 원 빌리는 건데 은행 문턱이 왜 이리 높을까요? 단순히 여러분의 신용점수가 낮아서일까요? 아닙니다. 진짜 이유는 은행의 가성비 때문입니다. 은행 입장에서 냉정하게 봅시다. 일억 원을 대출해주는 심사 비용이나 오십만 원 소액대출을 심사하는 인건비는 똑같이 들어갑니다. 즉, 은행에게 소액대출은 돈이 안 되는 장사입니다. 그래서 직업이 확실하거나 신용이 완벽하지 않으면은 리스크 관리라는 명분으로 가차 없이 거절 버튼을 누르는 겁니다. 이런 구조적 모순 속에서 계속 은행 문만 두드리는 건 내 신용 점수만 깎아먹는 자해 행위나 다름없습니다. 이제 시야를 바꿔야 합니다. 은행이 외면한 빈자리를 채워줄 가장 현실적인 대안, 바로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 방법의 핵심은 대출이 아니라 지불유예라는 점입니다. 통신사가 부여한 한도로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해 현금화하고 그 값은 다음 달 휴대폰 요금에 합산해서 내는 방식이죠. 엄연히 소비로 잡히기 때문에 대출 이력이 남지 않고 깐깐한 은행 심사나 재직 전화 같은 절차도 전혀 필요 없습니다. 은행은 당신의 급한 사정을 봐주지 않습니다. 그들의 수익 계산기를 탓하지 말고 이미 당신 손안에 있는 한도를 영리하게 이용하세요. 단 아무 곳에서나 진행하면 수수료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검증한 정식 등록 공식 플랫폼 링크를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습니다. 어, 거절당할 걱정 없는 내 돈, 이제 당당하게 꺼내 쓰시길 바랍니다.